이 노래 뭐지? 어?
안 했어?
했어. 나 사 급이야.
근데
근데 한자를 몰라. 못 읽어. 길을 헤매이고 있어요. 응. 예뻐. 예쁜 건 다 찍어야 돼.
얘는 언제부터
무인이야. 뒤에.
어디다 태그하는 건데?
어, 그러게. 우린 큐.
카드 바꿔야 되는 건가?
큐알이 없잖아, 이건. 사람들이 다 사진을 열심히 찍고 있어요. 어, 대왕 크로와상. 아, 귀엽다. 아, 엄청 크네. 그냥 구경만 하고 우린 작은 거 먹으면 되지. 와, 왕 귀여워. 이거 먹자, 오빠. 한옥집을 개조한 것 같아요. 오. 와우. 자리 엄청 많은데? 아.
여기 여기 끄트머리가 더 잘 보이지.
응. 여기서 산을 보면서 멍을 때릴 수 있어요.
바지 엄청 뜨거. 백몇십인데.
롯데는 언제 그렇게 썼디야?
점프하겠다. 점프.
와, 진짜 잘한다. 저렇게 점프를 잘하는구나.
쟤는 맨날 여기 있네. 되고 아니면은 뭐 근데 그쪽에 그거는 뭐 급한 거 아니니까 뭐.
바로 리필.
음. 맛은 조금 요즘에 계속 먹던 류의 맛이 아니어서 조금
샐러드 앤 가든 가는 길이에요.
덥자.
공덕점.
서울 유일의.
서울 유일의 <laughs> 배우 김, 김선우 씨 맞나요? 배우 김선우 씨가 운영한다고 하는 <laughs> 맛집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화창해. 서울에서 보이는 유일한 산, 북한산. 아휴, 이 추위에 글램핑. 나한테.
이거는 목살.
돈 목심. 이렇게 많이 사간대, 고기를? 다 먹을 수 있어, 우리가?
아니 이게 양이 작아.
<laughs> 삼겹살?
이거는 삼겹살.
아,
이거는 소가 소 미국산 소갈비인데 네가 봤을 때 많은 것 같으면은 이거
아, 소갈비. 아, 음. 야, 일단 이거는 하, 해.
응.
이게 둘 중에 하나만 하는 거 어때?
이경에 골라.
어, 골라. 나는 잘 모르겠네. 난 다 상관없어.
새우를 살 것인가 말 것인가. 꽃게탕?
이런 새우는 여기 여기
비싸다. 가리비 치즈구이 키트도 샀고, 술은 일품진로랑
우리가 더 많다.
어? 아유 샀습니다. 뭐라고?
야부리가. 그럼 야부리는 빼?
야부리가 뭐야 자꾸.
평화로 그냥.
너구리는 먹어본 맛이니까 빼고.
음.
지금 어쩌다 사장 팬으로서 나는 이제 이걸 먹어봐야지. 너무 어려워 참기름 고르는 거.
와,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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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가치 같다. 그래서 엄마 엄마가 준 거 이런 거가 진짜 맛있는 거였구나.
저건 비싸지 저런 건. 그냥 이거 할까? 이거 해서 엄마 줘. 깎아준. 나는 이거 사야지. 꼬깔콩. 인가? 할인하면 나중에 사봐야 되겠다. 예. 하,
아니 얘네 가보자.
너무 춥습니다.
얘 초등학교가 있잖아.
공덕 샐러드 앤 가든 가고 있어요.
초등학교.
하나는 포장, 하나는 까먹. 나름의 몰래카메라를 지금.
아니 그런 거.
오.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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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 아니, 형수.
바로 알아보네. 에이, 재미없어.
아니, 이거 무슨 일이?
<laughs> 난 나 못 알아볼 줄 알고.
에이, 이쁘니까 알아보지.
아, 오빠들 너무 반가워요.
아, 저 사람이 누구신가?
여기서
아,
못 알아볼 줄 알았는데.
보니까 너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못 알아볼 줄 알았는데.
<laughs> 우와.
우리 이 날씨에 캠핑 가.
아니,
그래서 이거 싸가려고. 하나는 먹고 하나는 싸가고.
하나는 싸가고 하나는 먹으려고.
콘 말고 그러면 좀 이렇게
불고기, 우삼겹 아니다. 연어? 아, 나 못 고르겠어, 오빠.
그러니까는
볼 줄은 모르지만.
메뉴 설정 해서 왔거든? 음, 없이야.
음.
이게 뭐 빵을 추가, 아니, 빵을 아, 형수는 다르네. 돌리는 것도 또 많이 빠지는 것 같아.
어 바빴겠네.
많이 바빴어. 많이 바빴어.
그러니까 와서 뭐 야구리 털 그것도 없었겠네.
아, 우리 설.
지금 보니까 저거
음. 맛있겠다.
그래도
아, 나는 괜찮아.
할만해?
상엽이가
사장님 봐.
괜찮아. 불고기 포케 똑같이 했어.
아 그래?
불고기 포케랑 이거는 닭 앞다리살 포케. 아, 진짜 푸짐하다. 맛있겠다. 커피랑 냠냠 찍어 난 다.
또 우리 유학방에 올라가야지.
맛있겠네요. 내가 먹는 거랑 이제 이거랑 동시에 찍는 거야, 오빠.
아 그래?
<laughs>
대단하다. 사장님 봐.
괜찮아. 불고기 포케 똑같이 했어.
아 그래?
불고기 포케. 난 처음 먹어봐, 포케라는 걸.
나도 안 먹어봤어.
진짜야.
음. 나 혼자, 나 혼자 먹어도 돼?
맨날 싸주네.
먹고 있는데 이미?
형 먹어. 빨리 먹어.
맛있어요.
아니 손님이 오면 또 애매해.
빨리 드세요, 사장님.
우리가 가지.
이렇게 손님 없을 때 먹어야지 또 오면 또 못.
근데 배우니까 또 식단 관리가 또 그냥 되는 거지.
아, 근데 딱 관리하고 이게 아니고 안 돼. 코끼리도 코끼리도
아침 안 먹고 세 시에 한 끼. 그래도 사백 킬로가 넘어.
이건
형 아무튼 형수랑 재밌게 놀다 오시고.
음, 아 그냥 걱정이 돼서 가서 얼어 죽진 않을지.
근데 어제 오늘 엄청 추운데.
그래 미쳤어.
너무 추운데 걱정이다.
불멍 이런 거랑 하면서 그냥 시간이 좀 때우자 이러고 갔는데 불멍.
어.
저희는 지금 골 때리는 그녀 <laughs> 고인돌 스타디움을 지나고 있습니다. 다 온 것 같군요. 와, 완전 산에, 산 아래 있네요. 조용하네요. 우와. 개춥다고? 아, 추워. 추워도 아샤추는 챙겨야 돼. 완전 조용하네요. 평일이라. 이런 느낌이네요. 여기 그릇들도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네. 담요도 있고 싱크대도 있고. 오. 사파리.
사파리 들어갈 때 신발 벗고 들어가래.
어, 신발 벗고 들어갔어? <laughs>
일단
한번 입장 해보겠습니다.
이거를 여기 바닥에는 이건 뭐야?
우와, 완전 귀요미다. 침대까지.
이건 열리잖아. 없잖아.
어, 아, 추워. 추워요. 너무 추워요. 빠밤빰빰. 엄청 작아요. 옷장, 침실. 아이고. 아, 진짜? 오, 대박. 완전 좋은데, 시설? <gasps> 왜 따뜻할 것 같아? 하나도 안 추울 것 같아, 여기서 먹을 때.
이거를 이거를 얍삽이.
여기 대고 있으면 따뜻한데, 방바닥. 밤이 되니까 더 예쁘네요.
좀 하고 있어.
음, 음 맛있어. 아, 이거 먹고.
호일로 이거 좀 싸라.
어, 네, 알겠습니다. 어머. 힘을 내자. 추워도
지금 너무 어두워서 잘 보이지가 않아.
맛있을 거야. 치즈 가리비. 대파. 쇼! 쇼, 쇼, 쇼. 근데 엄청 탈 거야, 지금 하면 오빠.
사이.
대파. 음, 불 좀 죽은 다음에 해야 돼.
좀 탈까?
무슨 불?
근데 안 찍으려면 네가 안 나오지 않아.
저희는 지금 가리비를 굽고 있는데 개망했어요. 뭐가 익었는지 탔는지 알 수 없는 이 가리비들.
인체 실험. 먹어보고 익었는지 확인해보고.
그리고 갑자기 이제 폭설.
겨울이니까 폭설이 내리는 법하지.
<laughs> 네, 배 안에서의 폭설. 파이어. 소고기 파이어. 아, 와. 콧물이 주르륵 나오네. 지금 이 소고기 와사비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이거 두 개.
음, 이번엔 돼지고기예요. 아, 추워. 손 시려. 몸은 하나도 안 추운데. 쫀득이, 쫀, 쫀득이, 득이, 쫀득이. 쫀득이 실수. 쫀득이 메롱. 쫀득이. 마시멜로, 마시멜로. 굽겠습니다. 어떻게 구워?
그냥 이렇게 아니 집어넣는 게 아니라 살살 그냥 너무 확 하면 확 타오르더라고.
집어넣어?
얘도 은근히 살, 살살 해야 돼.
돌려라, 돌려라, 돌리도, 돌리도.
뭐?
Try, try.
약간 갈색이.
오! 오! 파이어.
야, 못 먹잖아 그러면.
탔다, 어떡해?
그럼 버려야지.
망작.
이거 함부로 하면 망시멜로우다.
했습니다.
쉬운 게 아니야 이거.
버려야 되나?
그건 버려야지. 그거 빼고 이제 새거 넣어라.
이 부분은 안 탔어.
아이 뭐 안 돼.
먹어볼래.
안 돼.
음. 아, 여기는 하나도 안 탄 부분 먹어본 것 같다. <laughs> 마시멜로 화형식. 인내심이 없거든, 내가 좀 알잖아. 그래서 그래. 마법사가 될 준비가 되셨습니까? 뭐가 변했다는 거야? 다 부어버려 그냥. 부어버려! 뭐야? 우와! 변하네.
어?
응.
어때?
예. Yeah. 너무 세, 불이. 근데 초록색, 어, 이쁘다. 이뻐, 이뻐, 그래도. 파이어. 오! 이렇게 좀 많이씩 뿌려야 얘가 색이 딱 변하지. 불장난. 멈출 수 없다. 불장난. 와, 신기해. 이렇게 손쉽게 끝났습니다. 재밌는 경험이었다. 외부로 들어왔어요. 타닥타닥. 활활 타라. 호박고구마는 아니야. 이게 원래 호박고구마는 더 막 물이 많고 풍덩풍덩해야 되는데 이거 밤고구마랑 호박고구마 사이야. 나쁘지 않아. 좀 더 많이 달아야 되는데.
고다리 달
응. 끝났어, 장작?
내가 이제 빨갛게 달아오른 애들만 있어.
이제
그래도 여기 근처는 엄청 따뜻해.
그러니까 따뜻해. 나 여기 발 대고 있었는데 발 다 녹았어. 발 대, 이쪽으로 이렇게 하고 있으면 발 녹아, 오빠.
너는 왜 발 대는 걸 좋아하냐?
그래 발이 녹지.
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그러니까 발이 시리지, 오빠는.
그래서 난 시발이다.
발이 시려워서?
시린발.
어, 라면 아직도 뜨겁다. 완뜨. 내 생각보다 되게 얼큰하네 얘. 물 정량 넣고 끓이면 엄청 매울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외국인들한테 끓여줬는데 거기 어쩌다 사장에서.
홍대도 넣고 막 매운 거 싫다고 그러니까 계란도 넣고 했잖아.
아, 또. 그러니까 이게 엄청 칼칼해. 음, 끝맛이. 이제 약간 짬뽕 국물처럼 끝에가 그냥 칼칼한 느낌?
음.
감칠맛은 있어. 되게 라면이어서. 피부가 좋네. 열심히 발랐잖아, 자기 전에. 근데 엄청 건조했는데 지금 피부가 엄청 좋아, 오빠다. 오빠, 나 피부가 엄청 좋다고 지금. 아, 집에서 잘 때보다 더 좋지? 희한하네. 물로 한번 헹겨봐야지. 깨끗하네. 힐링. 와, 냄새 죽인다 진짜. 내가 만든 커피 너를 위해 내렸지. 오, 이거 냄새 한번 맡아볼래? 장난 아니네. 맛있다, 맛있다. 땅콩 쿠키. 내가 다 먹을 거야. 땅콩 쿠키. 이거 눈사람 모양이에요. 음. 아. 음. 오빠, 내 목소리 들려? 엄청 추워. 안 나오는 게 나아. 뜯어 말아. 뜯어 말아. 어, 잘 뜯기네. 하트. 하트야.
어제 못 먹었던 이 연어, 연어 포케는 아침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아, 계란이 <laughs> 이거 계란 맞나? 어머, 이 살얼음 뜬 거 봐요. 어떡해? 완전 아이스. <laughs> 탕후루야, 이것도 지금. 살얼음이 동동. 그는 나올 생각이 없다. 저는 연어가 많이 얼었네. 진짜 날씨가 춥긴 춥구나. 아이스 포케. 완벽히 얼었다. 어머, 살얼음. 맛있겠다. 돈가스 비주얼. 음. 음.